무인 결제 시스템 키오스크, 주문한 음식을 식탁까지 가져다주는 로봇. 음식점이나 카페, 영화관, 마트 등 우리 주변 곳곳에서 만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바꾼 일상입니다. 업무의 구십 퍼센트를 인공지능으로 자동화할 수 있는 일자리가 이천삼십 년이면 전체 일자리의 구십 퍼센트에 달할 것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단순 일자리뿐만 아니라 전문직 일자리도 대부분 에이아이로 대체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빠른 속도로 발전하면서 기존의 직무가 에이아이로 전환되는 것은 사실상 시간 문제입니다. 특히 임금 등 원가를 절감하고 이를 통해 경쟁력을 높이려는 기업들도 어쩔 수 없이 에이아이 기술에 더더욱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기업들도 에이아이를 도입할 경우 채용을 줄일 계획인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케이디아이가 오십 인 이상 상장 기업 등 약 팔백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지난해 구월 기준으로 에이아이를 도입했거나 도입 예정이라고 답한 기업 가운데 절반 정도가 신규 채용 수요가 감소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생산성 향상과 새로운 일자리 창출 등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만 이처럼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는 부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노동시장에 미치는 충격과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과 대책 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삼일 한국은행 고용분석팀장은 한국개발연구원과 한국노동연구원이 공동으로 주최한 토론회에서 에이아이 시대 노동시장 전망과 과제 주제 발표에서 에이아이 특허 정보를 활용해 직업별 에이아이 노출 지수를 산출한 결과 우리나라 일자리 중 약 삼백사십일만 개가 에이아이 기술에 의한 대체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일자리 삼백사십일만 개는 전체 일자리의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특히 산업용 로봇이나 소프트웨어 등 기존 기술과 달리 고소득, 고학력 근로자가 에이아이에 더 많이 노출돼 있는데 이는 에이아이가 비반복 업무를 대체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기존 일자리를 대체하기도 하지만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기도 합니다. 에이아이 도입에 따른 일자리 대체 논의를 벗어나 에이아이를 활용한 생산성 증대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는 게 오 팀장의 주장입니다. 오 팀장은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내고 해당 일자리로 고용을 재조정하는 것이 에이아이 시대 생산성 증대와 직결돼 있다며 이를 위해서는 생산성을 증대시키는 방향으로 고용 재조정을 유도할 수 있는 노동시장 유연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존 체제 혹은 기득권을 지키려다 보면 기술 변화의 영향이 급격하게 나타나면서 부정적인 충격이 더 클 수 있고 또 일자리 대체 효과가 특정 그룹에 집중된다는 점에서 교육 및 직업 정책의 변화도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성재민 한국노동연구원 부원장도 변화하는 시대, 우리나라 노동시장 진단과 과제라는 주제 발표를 통해 노동시장 이중구조가 심화된 우리나라 상황에서 인구 변화, 기술 변화에 대응하려면 근로자와 기업의 다층적 필요에 부응하는 유연성 제고가 중요한 시대적 과제로 부상했다며 유연근로 활성화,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시 동의 절차 개선을 통한 임금 체계의 유연적 변화, 기업 내 기능적 유연성 제고를 위한 배치 전환 등 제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아이가 처음 등장할 때 막연한 불안으로 다가왔던 일자리 뺏기는 문제가 이제 현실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한 대비는 여전히 미흡한 것 같습니다. 과거 산업화 시대에 도입된 획일적인 호봉제 등 임금 체계와 정년 제도 등 개혁이 필요한 것들이 곳곳에 쌓여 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와의 공존 없이는 불가능해진 만큼 이에 걸맞는 노동정책 개혁도 시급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월화티비였습니다.